내 나라 대한민국 이 사람이 이 호소할 데가 없으면 당신의 화병처럼 치료도 해요. 그러나 내 인생에 처음으로 먹을 만큼도 먹고 지탱을 해서 그러지 나 수식들도요. 실제 내 방에서 간염이 너무 심각해서 평범하게 누울 수가 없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나 복잡해서 일을 잡아서 평화롭게 내가 살고 있었던 전세돈 쉽게 배워서 떠나리라 마음먹고 한 번 붙어버린 중국집이 매장마다 몸에다가 뭘 했냐, 나오라해서 얼굴 바라보고 쉽게 말해서 손타대요. 나 인생 태어나 매 맞고 사슴이 뜨듯 생보 바라보기는 처음 보는 여성이에요. 그래서 내 인덕이란 지참금이 아니라 이미 내가 어리석게도 수술을 하고 일어났을 때 당신들의 가슴에서는 누구를 보고 응서리를 쳤는지 모르겠지만 세계적으로 악조건이 결혼을 예물 삼아서 다 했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없이 몸이 모자라서 도움을 받고자 연애하고 있는 와중에 전화를 했나봐요. 그래서 상견례 초고속 인터넷으로 몸을 너무 많이 맞아서 실제 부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살기도 귀찮고 내 몸이 지창하기도 귀찮은데 내 몰골을 누구한테 날리지 하고 싶어서 실제 조용하게 일 마치고 노래방에 갔는데 내 말이 소문이 나대요. 그래서 그럼 내가 대체적으로 내가 개인적으로 그 집에 가서 직접 화도 안 냈을 때 내가 어디에 가서 화풀이를 하지? 내가 자유로이 니들 다 하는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럼 내가 내 인물을 보여주면 어디 가서 해야 되냐고 그랬다가 실례되지만 내가 그 집 관계상 어처구니 없이 평생 나이트 잘 나가는 가수활동 좋아하는 여자로 낙인 찍혀서 당신네가 원하고자 하는 성병 제1호선 붙어서 올라타듯 내 심정 가창성은 하나도 모르고 당신 마음대로 내 몰골을 놓고 올라타대요. 그래서 대한민국에 시비 걸 것 없이 당신은 나한테 당했어요. 당신들이 발사하는 호기가 뭔지 알죠? 나라를 돕고자 유무선 훔쳐가기 돕기예요. 그러나 나는 당신들이 전하기 전에 비디오방에 들어간 적도 없지만 저 스스로 올라타고 노는 적도 없고 그날부터 맹의 육신하게 남자 성격으로 당신네 집 군대 환자 젊은 날 회생하며 여지껏 바전자 슬픔으로 걸었습니다. 그리고 당신들은 용기를 내서 내 나라 대한민국에 있어서도 안 되는 내 신분을 아주 더러운 년으로 옮겨놓고 매우 누를 때 나는 부이 말했습니다. 청이 없어도 외국 사람은 싫어하되 나는 이미 깊은 마음으로 당신들을 웃었길래 그래도 사시듯 사시미 주듯 밥 한 끼 안 주고 나눠주지 않기를 원곡적으로 하는 당신네 지역에서 그래도 버텼습니다. 그러므로 당신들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내 등면에 분명 외국인 부부가 돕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. 못내 아쉽지만 당신네는 타 가족의 주인목이지만 내 신분증은 나를 안아주는 부부 인연보다 더 아픈 아버지의 자손입니다. 그래서 집에 가도 아버지 곁에 있었어도 내 마음은 그분들이 알고 있는 암 환자 그 불과지 당신네처럼 요소불동 정직 지체장애로 당신들 올라타는 동성연애자라 결핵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내 현재까지 그분들 도움을 받고 살지만 당신들이 내 상처 그 중국집 하나를 놓고 너무나 난소 이런 환자를 당신들 마음대로 절대감정으로 도왔으므로 당신들은 곧 내 어른인 언니 부부가 실제로 한인사회 목사님입니다. 한인사회 목사님을 너무나 거침없이 바라보며 그분들의 도움을 받고 의뢰를 받고 자녀교육도 없이 혼자 지친 몸을 달래주고 안아주고 여기도 다녀왔습니다. 여기 이 집도 다녀갔고 상부 조리하고는 다릅니다. 그러나 내 맹인이 실성을 했으면 죄송합니다만 나도 당신들이 저지른 나의 만행을 글로 쓰다가 너무나 지쳐서 그만뒀습니다. 그러나 사고받으십시오. 내가 당신이 찾는 의사라해도 당신처럼 그렇게 설치게 사람을 미치게 하고 사람을 찾아주십사 한다면 못 찾습니다. 내가 악령이 붙어도 당신의 집 근처에서 만났던 이후로부터 당신 방송국 제작진 맛도 그려. 그러나 나를 너무 우습게 보고 내가 글 하나로 당신의 시민연대 단체에 글 읽는 거 하나 듣고 매맞았던 것은 성이 아니라 당신의 자유 그 다리로 나를 능히 그 집에 있는 가게에서 우습게 보고 호실마다 지적 정해놓고 나를 난데없이 쳐버린 내 나라에서 나를 한많은 미군사회 한인사회가 바라보는데 나를 미친년 개파듯이 얼마나 처벌했는지 보십시오. 상자가 아무리 좋아도 종은 종이오나 내 지역에서 나를 바라볼 때 그나마 좋은 감정으로 만나왔던 당신의 신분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지나친 흡연활동을 보여줬으며 내 성 기록을 체포했으면 당신들 마음대로 나를 차업붙이고자 놀아났으면 당신들의 지장이 징그럽습니다. 내가 분이 넘치게 당신 방송 제작진 다시 한번 인태에 해로운 침욕적인 말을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당신은 곧 미국인이 체포해 갑니다. 씀씀이 나날이 아껴가면서 살아온 내 몰골 보십시오. 그리고 당신들 생각 외로 쌍쌍 파티, 동성연애 모공 모두 같이 잠자면서 마음대로 즐기기 위하여 이번에도 무궁화호라고 할게요. 올려보낼 때 저 실제 잠지 아무 생각 없이 내 폰 보면서 웃었습니다. 고이고이 접었다가 생이 모자라는 그러는 동안 당신들은 에이즈 이질구역에서 영원히 잠드십시오. 그럼 부채조사 많이 하고 내게 성스러운 여성이나 남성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. 나도 그 뜻입니다. 그러나 무궁화호 발사하듯 그 능력이 좋습니다. 나한테 참여는 말로는 결소나 실적은 나에게 성적으로 나라가 호를 쐈기 때문에 말 입성도 바로잡지 못하지만 미군들 곁에 두고 별소리를 다 들었습니다. 그 창피 유혹은 곧 당신네가 대한민국을 떠나 내 가족을 죽이고자 글을 올렸던 악플 환자 증세 맞고 내를 통하여 실제로 테란 음모처럼 기자님 이북에서 꺼내올 때 방송본 그대로 당신들이 청한 대한민국 시사건을 꼭 용기 내게 도와주십시오. 내가 당신의 모든 인력을 만났다는 그 자체가 싫습니다. 몰골이란 당신도 보고 배우십시오. 앞으로 성접촉성 장애가 당신들처럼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. 호. 그 호를 타고 나라 뒤바뀌듯 저천땅 돌을 때 당신네 가정 부부 싸움은 이미 접실이라도 끝났습니다. 만국강선의 여성으로 성기 자랑하는 집에서 일 좀 하다가 내 부모 없이 당한 거 고지고지 인정받으십시오. 그럼 사나이답게 내 언니와 내 형부와 내가 전하는 모든 말씀을 복으로 아시고 현재 간판 걸고 건강하십시오. 그럼 조용히 살겠습니다. 아멘.